자, 잠깐 테스트 한번 맞춰봅시다. 일 번은 뭐예요? 라부아지에는 물 분해 실험을 통해서 물이 뭐가 아님을? 예, 원소가 아님을 알아냈죠. 그래서 아리스토텔레스는 사원소설을 주장을 했잖아요. 그렇죠? 물, 불, 흙, 공기, 그리고 따뜻함, 차가움, 건조함, 습함, 이 네 가지 성질로 모든 물질을 다 만들 수 있다라고 얘기를 했었죠. 그죠? 자, <clears throat> 여기서 보면은 물하고 수산화 나트륨하고 넣고서 전기 분해해주면은 마이너스 극에서 무슨 기체 발생합니까? 예, 수소 기체 발생하고 플러스 극에서는 예, 산소 기체를 발생시키게 되겠죠. 그죠? 그 다음에 마이너스 극에서 발생한 기체의 성냥불을 가까이 가져오면 퍽 소리를 내면서 탄다. 뭐예요? 수소. 여기는 산소. 그죠? 그 수소는 무슨 기체라고 불러요? 스스로 타니까 가연성 기체라고 불러주고, 산소는 조연성 기체라고 합니다. 수소나 산소같이 더 이상 분해되지 않는 물질을 뭐라고 불러줘요? 원소라고 불러주죠. 원소. 그 다음에 오 번, 여기서 원소인 거는 여기서 탄소, 그 다음에 질소, 구리. 예, 요게 원소에 해당이 되죠. 육 번, 우주 왕복선의 연료, 예, 바로 수소. 비행기의 충전 기체는 헬륨. 그 다음에 삼 번은 철이죠. 자, 여기서 불꽃 반응색 봅시다. 여기서는 금속만 나타나잖아요. 그렇죠? 칼슘은 무슨 색이에요? 주황색이죠. 그 다음에 구리는 무슨 색이에요? 청록색이죠. 황산 칼륨 무슨 색이에요? 보라색이고, 네, 황산 나트륨은 예, 노란색에 해당이 되겠죠. 그 다음에 팔 번, 불꽃 반응색으로 구별하기 어려운 두 물질을 여기서 고르시오라면 불꽃색이 비슷한 거를 골라주면 되겠죠. 그렇죠? 그러면 얘는 무슨 색이에요? 구리는 청록색, 얘는 붉은색, 노란색, 붉은색에 해당이 되니까 요 두 가지는 불꽃 반응색이 거의 비슷하잖아요. 그쵸? 이 경우는 그래서 뭘로 알아봐야 돼요? 선 스펙트럼으로 예, 비교를 해봐야 되겠지. 그래서 요게 선 스펙트럼 분석. 자, X에 포함된 원소는 여기 스펙트럼이 걸리면 되겠죠? 똑같은 게. 그쵸? 다 누구가 걸려요? 원소 A만 겹치네요. 나머지는 겹치는 게 있어요? 없어요? 없죠. 그죠? 자, 중단원 기출 문제 봅시다. 예전에 일 번은 예, 삼, 이 번은 일, 사, 예, 삼 번은 예, 사 번, 그 다음에 사 번, 예, 전기분해 문제는 뭐 꼭 나온다고 보시면 돼요. 네. 자, 모두 고르면은 예, 삼 번하고 팔 번에 해당이 되겠죠. 그 다음에 오 번에 삼, 육 번에 사, 칠 번에 사, 팔 번에 이, 구 번에 사, 십 번에 오, 십일에 이, 십이는 일, 예, 십삼에 오, 그 다음에 십사에 예, 삼 번, 예, 십오는 예, 사 번, 십육에 이, 십칠에 일, 예, 십팔에 이 번, 예, 십구 번은 사 번입니다. 네. 질문 있으세요? 질문 없어요? 없으시면 뒤에 서술형 정복하기 예, 해봅시다. 자, 서술형 봅시다. 일 번은 뭐라 불러줘요? 예, 더 이상 분해되지 않으며 물질이 이루는 기본 성분이 되는 거는 원소에 해당이 되겠죠. 자, 여기서 원소에 해당하는 거는 예, 알루미늄, 그 다음에는 금, 은, 예, 이렇게죠. 물하고 소금하고 설탕은 예, 다른 여러 원소들이 결합해서 만들어진 예, 화합물에 해당이 됩니다. 그 다음에 삼 번은 표는 몇 가지 원소의 성질과 이용을 정리한 것이다. 가는 누구예요? 헬륨이죠. 그래서 H, E 이렇게 해당이 되겠죠. 그 다음에 가장 가벼운 원소를 우주 왕복선의 연료로 이용했던데 얘는 수소죠. H 이렇게 되겠죠. 그 다음에 지구 대기 성분의 이십일 퍼센트 정도를 차지하고 물질의 연소하고 생물의 호흡에 이용이 되는 건 산소. 그러니까 O 이렇게 되겠죠. 원소만 써주면 되니까. 그 다음에 사 번은 같은 불꽃 반응색이 나타나는 거는 같은 금속을 포함하면 되니까 염화 칼륨하고 질산 칼륨에 해당이 되겠죠. 그죠? 둘 다 무슨 색 나옵니까? 보라색이 나타나게 될 거예요. 그 다음에 오 번은 불꽃 반응에서 나타나는 불꽃을 분광기로 관찰할 때 특정 부분에서 나타나는 밝은 선의 띠를 예, 선 스펙트럼이다 라고 얘기를 해주죠. 자, 그 다음에 육 번은 아리스토텔레스는 물이 원소라고 주장을 했지만 라부아제는 실험을 통해서 아리스토텔레스의 주장이 옳지 않음을 증명을 했다. 예, 물이 뭐하고 뭘로 이루어져 있음을, 예, 물이 분해되어 예, 수소와 산소로 어, 나뉘어져서 어, 원소가 아님을 밝혔다. 어. 그 다음에 칠 번 구리의 성질. 구리는 여러분들 금속인데 금속 중에서도 전기가 아주 잘 통하는 금속에 해당이 돼요. 저항이 작아서. 그래서 구리는 전기 전도성이 좋아서 예, 전선으로 사용이 된다. 네, 이렇게 되겠죠. 그 다음에 팔 번은 탄산수소 나트륨, 황산칼륨, 질산 구리로 구별할 수 있는 방법은 뭘로 해주면 돼요? 불꽃 반응색을 관찰해주면 되겠고, 이 중에서 탄산수소 나트륨은 무슨 색이 나와야 됩니까? 노란색. 그 다음에 황산칼륨은 보라색, 그 다음에 질산구리는 청록색, 요런 색이 나타나겠죠. 그 다음에 구 번 염화 리튬하고 염화 스트론튬을 구별하는 방법은 둘 다 불꽃 반응 색깔이 무슨 색이에요? 빨간색이죠. 그렇죠? 따라서 이 불꽃 반응색을 분광기로 관찰해 보면은, 해서 선 스펙트럼을 비교를 해보면은 예, 두 원소를 구분을 해줄 수가 있겠죠. 결국에는. 자, 다음에 십 번은 선 스펙트럼의 특징을 한 가지만 서술하시오. 선 스펙트럼은 뭐예요? 원소의 종류에 따라 선의 굵기, 위치, 개수, 그 다음에 색깔이 각기 다르다. 예. 네, 이렇게 설명을 해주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십일 번. 그림과 같이 빨대와 홈판을 이용을 해서 물의 전기분해 실험 장치를 만든 후에 전류를 흘려보내 주었어요. 수산화 나트륨을 녹이는 까닭은 여러분들 순수한 물은 어떻게 돼요? 순수한 물을 뭐라고 불러요? 증류수라고 불러요. 근데 수산화 나트륨을 녹이는 까닭은 순수한 물은 <clears throat> 예, 전류가 흐르지 않기 때문에 그래요. 플러스극에 연결된 빨대에 모인 기체의 이름. 예, 플러스극에서는 뭐가 발생합니까? 여러분들 산소 기체가 발생을 하고 마이너스극에서는 예, 수소 기체가 발생을 하죠. 따라서 산소 기체고 이 기체의 확인을 하는 방법은 예, 꺼져가는 성냥불이나 또는 꺼져가는 모기향도 괜찮아요. 가져가면 어떻게 돼요? 다시 불타오르죠. 마이너스 그게 연결된 거 수소고, 확인 방법은 예, 불을 붙이면 예, 퍽 소리를 내면서 예, 폭발을 예, 해주게 되겠죠. 그죠? 네. 자, 그 다음에 십이 번. 그림은 불꽃 반응 실험 과정을 나타낸 건데요. 이 실험에서 니크롬선을 묽은 염산하고 증류수로 씻는 까닭은 어디에 니크롬선에 있는 뭘 제거하기 위해서 그래요? 예, 불순물을 제거하기 위해서 그렇죠. 예. 불꽃 반응 실험을 할 때 니크롬선을 토치의 겉불꽃 속에 넣는 까닭은, 여러분들 이게 불꽃이요. 이렇게 겉불꽃이 있고 속불꽃이 있는데 겉불꽃은 산소와 충분히 어떻게 되기 때문에 접촉하기 때문에 어떻게 돼요? 산소와 충분히 접촉하고 온도가 더 높고 무색에 가까워서 예, 불꽃 반응색을 관찰하기가 더 좋아요. 네. 그 다음에 위에 십삼 번. 가는 어떤 색이냐? 지금 에이씨가 빨간색이에요. 그 다음에 비씨도 주황색이고 비디가 주황색이니까 지금 공통으로 있는 게 뭐예요? B 때문에 주황색이 나타난 거죠. 그러니까 에이씨하고 에이디가 있으면은 공통으로 뭐가 있으니까? A가 들어있으니까 뭐가 나타나겠습니까? 빨간색이 나타나겠죠. 만약에 D 때문에, 아니, C 때문에 나타난 거라면 얘하고 얘하고 둘이 색이 같아야 될 거 아니에요, 결국에. 그지? 즉 A하고 네, 가와 에이씨하고 에이디는 공통으로 A를 포함하고 있기 때문에 빨간색이 나타난다라고 쓰시면 되겠고, 황록색의 불꽃이 나타나는 양초를 만들기 위해 사용해야 되는 원소는 예, 황록색의 불꽃 반응색을 나타내는 누구입니까? 구리가 포함되면은, 아, 이거 황록색이죠. 구리는 청록색이죠. 황록색이면 바륨이죠, 바륨. 예, 바륨이 이 포함된, 예, 시켜주면은, 예, 황록색이 나타나겠죠. 그러니까 구분 잘해야 돼요. 구리는 무슨 색? 청록색이에요. 알겠죠? 어, 자, 그 다음에 십오 번은 그림은 임의의 원소 A부터 C와 미지의 물질 X의 선 스펙트럼을 나타냈다. A부터 C 중에 물질 X에 들어있는 원소를 모두 고르시오. 그러면 여기서 스펙트럼이 겹치는 걸 보면 되겠죠. 일단 C가 겹치죠. 그 다음 누가 겹칩니까? A가 겹치네요. 그쵸? A하고 C가 겹치니까 들어있고, 일과 같이 대답한 까닭은 어, A와 C의 예, 선 스펙트럼이 X와 예, 겹치기 때문에. 네, 이렇게 대답을 해주시면 되겠죠. 그죠? 음.